너무 높이 올라가는데?
그니까.
와, 씨.
지옥의 맛을 보고 왔습니다.
어, 어.
맞아, 난 늙었어. 힘들어.
놀이공원은 젊을 때가 아니다. 달팽이관이 팽팽해가지고 조상이 한 여러 번 만났다 왔다.
조카들과 놀이동산 왔습니다.
뛰어가봐. 뛰어가봐. 유진 여기 봐봐. 안녕 해줘. 뭐야, 씨, 얘 더워서 기운이 안. 근데 다들 표정이 썩어서 더워서.
아, 너무 덥다.
아, 구름 한 개 없다. 봐봐.
놀이동산에서 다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다들 힘겹게 발을 내딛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벌써 지치면 아니 된다. 둘둘 째지자고 논의 후 오거스 후룸 타러 가봅니다.
여기 보세요. 억지 웃음. 아, 차가!
그러면은 놀이공원 오는 게 아니야.
저 땀 보여요?
어, 너 땀 보여.
놀이공원 가는 게 좋아? 물놀이 가는 게 좋아?
몰라?
몰라?
왜 몰라?
속마음을 얘기해. 속마음 토크야 이거는.
삼촌 숙모 집요합니다. 다들 더워서 지쳤습니다. 곧 타러 갑니다.
네. 우리 우리 사, 다시 사는 거지요?
어? 응, 우리 살아 돌아갈 수 있어. 놀이공원은 너무 오랜만이라 긴장됐습니다.
어! 잘 잡아. 잡아.
아이.
<laughs> 아, 목 쉬었어.
아, 이거에 눈 떴어? 눈 뜨고 이렇게 딱 타야 되는 거야.
눈, 아, 눈 감으면 안 돼.
올라 볼 거야?
아, 눈 감으면 안 돼. 보고 있으니까.
아, 이제 우리 죽었다.
와, 너무 높이 올라가는데?
그니까.
와, 씨. 좀 무서운데? <laughs> 살짝 시큼시큼한데? 아, 살짝 시큼하다, 지금.
저기 바다 보여, 유진아. 보여?
아, 살짝.
어?
바다? 저기 멀리 바다 보여?
어, 어.
아, 벌써 받아?
어, 저거 바다야.
어, 꽉 잡아야 돼. 꽉 잡아. 준비해. 꽉 잡아. 놓으면 안 돼. 날아갈 수 있어.
날아갈 수 있대.
아이.
간다.
오, 씨. <laughs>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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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눈 감지 말라며. 눈 다 감고 있네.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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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메렸어, 씨.
사람 죽었다. 아, 저 눈 떴었어요.
나 눈 감았어.
훈이 어땠나요?
좋아요. 네.
이건 집에 가서.
너무 재밌었지?
한 번 더 탈래요.
이제 다른 놀이기구 타러 갑니다.
너 가까스로 통과했어? 유진 좀 멋있었어? 어, 어. 재밌겠어? <laughs> 아, 표정 봐. 헤이, 유진, 어때?
아, 사람.
아? 아.
와! 오! 오!
찍어줄게.
네?
왜?
지우개 맛.
지옥의 맛을 봐야 돼? 숙모도 봐야 돼?
지옥의 맛을 보고 왔습니다.
어, 어, 오빠 하얘.
달팽이, 달팽이관이 노화했어. 아닌데?
늙어버렸다.
맞아, 난 늙었어. 힘들어. 또 다른 놀이기구를 타러 갑니다.
재밌어, 어때?
아이, 롯데리아 진짜 노잼이다.
롯데리아?
<laughs> 아, 롯데리아 노잼.
롯데리아 노잼?
아, 이게 어쩔 수 없지. 저기 부산 이쪽 아래쪽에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뭐 경주월드 가도 되는데 좀 멀잖아.
<laughs> 안색이 너무 안 좋네요.
못할 것 같아. 놀이공원은 젊을 때 가야 돼. 달팽이관이 팽팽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칠백팔십 도 막 만, 만 오백 도 돌 때도 이제 멀쩡한 젊을 때 가야 돼. 나이 들면 안 돼.
무숙하시면 안 됩니다.
한여름에 놀이공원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래도 힘을 내서 다시 타봅니다.
이리야 해봐. 이리야 해.
어?
이리야.
어, 정말 졸라 노잼. <laughs> 아, 이게 조상 낙원이다.
조상님이다.
아, 조상님 뵐 뻔했다 벌써. 벌써 조상이 한 여러 번 만났다 왔다. 아, 되는 거 근데 장염 걸리가, 아, 등은 득신득신 걸리가, 지금 어리는 띵하가 약간 이식거리가 지금.
예. 아이고.
아니, 좀, 좀 나아졌는데. 아,
삼촌은 좀 쉬라 했습니다. 부모님이 열심히 벌어서 이런 데 데려와주면 힘들어도 안 힘든 척 하는 거다. 잘 알아둬. 가르침을 주려다 기빨림. 살짝 쉬는 시간을 가집니다.
비틀비틀.
지금 조카에게 스웩 있는 걸음을 전수 중입니다. 이렇게 다트하러 총총총.
천천히 집중해서.
아!
에이, 좀 힘있게 해봐봐, 힘있게.
어.
가까이 가서, 에헤이.
어!
아, 삼 초 못해.
나보다 더 잘할 줄 알아요.
오, 하나 맞췄다.
네, 이렇게 거의 다 못 맞추고 있다가 두 개 맞췄습니다.
어, 두 개! 새로 뭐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해.
불꽃축제와 퍼레이드까지 다 보고
늦은 저녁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놀이동산 후유증으로 컨디션이 안 좋은지 힘들어 보였습니다. 집에서 잠시 쉬다가 아이들에게 바닷가를 보여주러 나왔습니다. 역시 물에서는 물총놀이가 최고입니다. 너무 행복해하더라고요. 하지만 삼촌은 힘들고 아이들은 행복하고 이걸로 됐죠 뭐.
지치노.
이제 휴식.
지쳤습니까?
이제 게임 오버입니다.
물놀이를 끝내고 간식 빠질 수 없습니다. 핫도그. 간식은 또 길거리에서 먹어야 제맛이죠. 언니가 아이들을 챙겨서 오고 드디어 둘만의 자유시간. 잠깐이지만 느낌이 달랐습니다. 오랜만에 둘이 데이트하는 느낌이랄까? 아이들이랑 있는 내내 장염 걸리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하더만 닭강정 먹고 또 탈 안 날려나 모르겠네요. 혹시나 탈날까봐 대신 제가 좀 먹어줬습니다.
엄마가 또 언니랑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flex 해주셨습니다. 외숙모 너무 좋다고 돈 벌어서 다 사준다고 하네요.
반지.
반지 어떤 반지?
다이언 아
다이아를 아는 나이인가 봐요.
다이아몬드. 다 다이아몬드 살 있으면 살 거예요.
다이아몬드? 어.
근데 못 사면 다른 어, 다른 그냥 그냥 반지.
어. 어. 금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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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금?
그냥 반지 그냥.
순금? 아니면 십팔 케이?
그냥 반지.
그냥 반지는 뭐야?
그냥 황금색 반지.
황금 반지? 오케이, 황금 반지.
반지 눈도.
이렇게 황금 반지를 기약하고 오리고기집에서 저 바위를 만지면 행운이 들어온다 하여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만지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빌었는데 로또는 오천 원도 안 됐다는. 식사를 끝내고 근처 카페에 왔습니다.
옳지, 가만히 있어. 오빠 하고 있잖아. 그 다음에 너 해줄 테니까.
둘째가 하도 까불어가지고 혼 좀 냈습니다. 저러고 잠시 뒤에 또 까붑니다.
우와, 삼촌 최고. 눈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카페 나와서 오락실로 go go! 놀이동산에서 못 던졌던 거 여기서 다 아픕니다.
아, 아깝네요. 귀신 나온 거.
이거요.
할래?
네.
<laughs> 이야.
아, 무서워.
역시 삼촌 가만히 있지 않지.
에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섭다며. 쟤 얼었, 얼었어, 얼었어.
야, 야, 뭐야?
이렇게 또 재밌게 하루가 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삼십구 도죠.
전날 밤부터 열도 많이 나고 결국 병원에 왔습니다.
쓰러진 부모 체험.
부모님 때문에 쓰러진 거야?
음.
부모님은 아프지도 못해.
어, 부모님 아프지도 못해. 너무 슬프지 뭐야.
이렇게 주사 맞고 링거 맞고 아이들과 언니를 배웅해 줍니다.
안녕. 잘 가.
또 언제 볼지 모를 다음에 만나자는 말과 함께 아쉬움을 뒤로해 봅니다. 밥 잘 먹고 키 많이 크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있어. 다음에 외삼촌 숙모가 독일로 갈게.